여태까지 했던 내용들을 복습을 하는데 지난번보다는 훨씬 간편하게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여태까지 우리가 고백했던 것들은 오늘 요약하는 것 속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하나로 묶어두시면 고백이 잘 되리라 생각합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고백한 것 제일 중요한 것은 성경은 어떤 책인가 고백을 했습니다. 성경이 어떤 책인가 여러분 여태까지 공부한 내용들을 요약해 보면 이런 내용이 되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다. 어렵지 않죠? 성경이 뭐냐? 하나님 말씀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확하고 유일무이한 법칙이 된다. 이건 이제 우리가 들어봤던 얘기예요. 그래서 성경이 어떤 책이냐? 하나님 말씀이다. 그러니까 성경은 결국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책이다. 이것이 제3번 문답과 5번 문답의 핵심인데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다. 우리 생활의 유일한 법칙이다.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준다. 그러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쳐주는가? 우리가 한동안 공부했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속성을 통해서, 그러니까 좋은 거 다 거기 있어요. 영적이시고 무한하시고 풍성하시고 자비하시고 은혜하시고 선하시고, 하여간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좋은 것은 거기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어떻게 가르쳐 주시는가? 하나님의 속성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다. 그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삼위일체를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게 여태까지 우리가 쭉 고백한 거예요. 이렇게 요약해 두니까 어렵지 않죠? 성경은 어떤 책인가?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가르쳐 주시는가? 여기까지 이제 우리가 정리한 겁니다. 그러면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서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이 자신이 일을 행하시는 방법을 세 가지로 하신다. 이렇게 세 가지가 얘기됐었습니다. 첫 번째가 작정, 두 번째가 창조, 세 번째가 섭리. 요거 몇 번 반복하면 그래도 이 그 기억 속에 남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는가? 작정하시고 창조하시고 섭리하신다. 한번 여러분 세 단어 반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십니까? 하나님은 작정하시고 창조하시고 섭리하신다. 작정 지난주에 끝냈습니다. 이 세 개를 몰아서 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막 폭발할 것 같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정하신 뜻을 변개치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뜻은 항상 옳고 의롭다, 그대로 진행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왔다 갔다 해서는 아니 될 줄로 압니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오늘 창조로 갑니다. 창조는 한 문답씩 갈 겁니다. 자, 그래서 15문으로 갑니다. 창조에 대해서 오늘 가장 중요한 뼈대를 다루게 되는데, 자, 같이 한번 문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창조하신 일은 무엇인가 답하십시다. 창조하신 일이라는 것은 그것에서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태초에 권능의 말씀으로서 없는 가운데서 엿새 동안에 세상과 만물을 지으셨는데 그 지으신 만물이 다 선하였다. 이러니 어렵지 않습니까? 원판이 어려운 걸 제가 어떻게 쉽게 할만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이 내용을 우리가 잘 이렇게 요약해 두면 잘 정리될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힘이 되리라고 저는 믿는 겁니다. 창조는 우리의 고백의 대상입니다. 이걸 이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창조는 우리의 고백의 대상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의 근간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때 우리 신앙 고백의 중요한 부분이 창조이고, 창조는 우리의 신앙 고백 속에 용해에 들어와서 우리의 중요한 신앙을 이루는 기반이 된다라는 것이죠. 사도신경 우리 자주 고백하죠. 사도신경 시작이 어떻게 됩니까? 전능하사 세상을 만드신, 창조하신 이를 내가 믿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고백은 그 한 줄이에요. 그 다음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으로 가요. 사도신경의 고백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고백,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 성령에 대한 고백, 교회에 대한 얘기로 끝나는 거예요. 그 중에 대부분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입니다. 첫 줄 한 줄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고백이고요. 뒷부분에 성령님에 대한 고백 한 줄 나와요. 근데 한 줄로 고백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고백이 뭐냐? 창조하신 이다, 이거죠. 창조하신 이다. 이건 고백의 대상인 겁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가 고백하고 나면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논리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지식적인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백에 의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 창조에 관한 것이다. 이것을 먼저 이해하고 가야 되겠죠. 자, 오늘 본문으로 정한 히브리서 11장 3절이 그 얘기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이게 이제 믿음으로 하나님 창조의 세계를 볼 수 있다는 것이고요. 하나님 창조의 세계는 인간의 육신적인 감각이나 이런 인지 능력으로 다 알 수 없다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는 거죠. 그걸 볼 수 있는 것은 믿음이라는 것이고요. 창조의 세계는 그만큼 인간의 인식의 세계보다 훨씬 큰 세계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창조의 세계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신앙 고백의 근거에서 볼 수 있다, 이렇게 정리되는 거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말씀으로 들어옵니다. 오늘 말씀이 이렇게 굉장히 만연체로 긴데요. 이 내용은 창조의 내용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것 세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준다, 이렇게 정리하십시다. 자, 이제 하나하나 보면 첫째는 무에서 창조되었다. 이거 꼭 기억해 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책자 가운데 없는 가운데서라는 그 부분에 조금 이렇게 밑줄을 그어 두시면 좋을 거예요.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창조의 세계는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무에서부터 없는 가운데 창조하셨다, 이렇게 이해하는 거죠. 자, 이제 창세기로 가십시다. 창세기 1장 1절과 2절을 볼 겁니다. 자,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미 창조가 된 거예요. 창조가 이미 된 겁니다. 무에서 창조가 된 거예요. 2절은 무에서 창조가 된 그 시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2절로부터 창조된 게 아니고 1절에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조된 거예요. 무에서. 그 무에서 창조된 상태가 어떤 거냐, 이게 2절입니다. 자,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이 위에 있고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뭐 이걸 다 우리가 설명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공허가 있고 흑암이 있고 혼돈이 있고 뭔가 이게 정리되지 않은 상태가 최초의 상태였다는 겁니다. 무에서 창조된 최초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자, 이제 무에서 창조되었다는 사실 고백하셔야 됩니다. 고백하실 수 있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차서 창조하실 때 무에서 창조하셨다. 이게 철학자들한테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무로부터 아무것도 생겨나지, 무로부터는 뭐 생겨날 게 없잖아요. 이게 이제 세상의 원리 같은데, 아니 무에서 어떻게 창조가 돼? 이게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의 고민거리야. 이거 고백하지 않으면 믿어질 수 없는 겁니다. 이걸 기껏 기껏 생각해낸 사람들이 믿지 않으면요, 신앙 고백이 안 되는 사람들은 이걸 가지고 우주라는 게 워낙 거대하고 우주라는 게 워낙 힘이 있기 때문에 우주가 하여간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이 범위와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자기 창조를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게 보편적입니다. 자기 창조를 했다? 뭐 좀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그게 뭐 빅뱅 들어보셨잖아요. 빅뱅. 이게 이제 그런 거예요. 자기 창조. 그냥 이 우주가 그냥 스스로 만들어냈다, 이런 논리를 펼치는 거죠. 아니올십다. 아닙니다. 성경이 얘기하는 바는 무로부터 창조되었는데, 자, 여기에 결정적인 이 우리가 고백해야 될 부분이 있는 거예요. 무로부터 창조가 가능한 이유는 뭐냐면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이에요. 태초에 하나님이 먼저 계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무로부터 창조하셨다. 이걸 우리가 고백하는 겁니다. 자, 이 고백이 우리에게 정말 유효한 고백이 되려면 하나님이 무에서 창조하셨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으로 우리 안에 자리매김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거 고백하셨죠? 그 고백은 무에서부터 창조하신 것이다, 한 단계 더 고백이 되셨죠? 이걸 우리에게 이제 적용하면 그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다. 연결이 되시잖아요? 고백이 없었을 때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잘 안 닿았는데, 태초에부터 계시던 하나님이, 무에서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고백이 대상이 되니까, 아, 그 하나님이 절대 주권자구나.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또 이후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우리가 놓칠 때가 참 많습니다. 세상 속에 살다 보면요, 세상이 자연의 원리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세상이 너무 크고 세속의 원리가 우리를 이렇게 지배하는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은혜 가운데 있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사실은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하나님의 주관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아래 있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 이걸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못 받아들일 때 일어나는 많은 현상이 뭐냐면 조급함이에요. 조급함, 짜증, 무기력. 내 마음이 내가 먼저 나의 생각과 혈기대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대는 것, 이런 모습들 속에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상실되어 있는 모습인 거죠. 오늘 우리 난 말씀을 통해서 아론의 잠잠함에 대해서 묵상하셨는 줄로 압니다. 아론이 잠잠할 수 있었던 것, 아론이 그 상황에서 잠잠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거룩하심의 그 무게감, 이것에 아론이 납득되었기 때문인 거죠. 그것에 설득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다 그랬을 때 무에서부터 창조하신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 그러므로 성경 말씀에 예레미야가 관찰한 것처럼 토기장이 집에 가서 보니까 이 토기장이가 토기를 만드는데 지 마음대로 막 만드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들면 막 부숴버리는 거예요. 근데 토기가 왜 부숴? 라고 항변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게 절대 주권자에 대한 우리의 태도인데, 그렇다고 절대 주권자가 정말 엿장수 마음대로 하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절대주권자 우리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모든 데 있어서 훨씬 더 선하고 무한하신 선으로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일을 운행해 나간다. 이것을 믿는 게 창조를 믿는 우리의 신앙, 실천하는 과정이 된다는 겁니다. 때로는 예술가들의 작품을 보거나 이런 이 땅 위에서 사람들이 행하는 어떤 이런 이 창조에 가까운 일들을 보면요, 정말 놀라운 그 경지가 있잖아요. 뭐 그림을 봐도 그렇고 조각을 봐도 그렇고 음악을 들어도 그렇고, 야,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하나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사람이 만들어내는 것들은요, 있는 재료를 갖고 새롭게 한 거예요. 그래도 참 경이스러워. 근데 하나님의 창조는 없는 데서 만들어 내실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창조의 능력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우리 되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이게 이제 이 얘기가 오늘 고백문 가운데 앞부분입니다. 창조하신 일이라는 것은, 그다음 이제 눈 여겨봐 주세요. 그것에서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언제? 태초에 그의 권능의 말씀으로서 없는 가운데서 창조해내셨다. 고백이 되셨죠. 이제 두 번째 우리가 봐야 될 오늘 말씀이 권능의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방법이 권능의 말씀. 우리 창세기 때 아는 거죠. 하나님 3절, 창세기 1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이 얘기가 더욱 분명하게 정돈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이 권능의 말씀이다. 이렇게 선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창조를 믿을 때 하나님 말씀에 권능을 믿는 겁니다. 우리 이 자리에 같이 예배드리는 우리 충현의 가족들, 우리 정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권 축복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입니다. 여러분, 그 귀가 계속 열려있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금요 집회 때 나누었던 아테네에 있는 사람들, 이 세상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뭐 관심은 있어요. 새로운 걸 막 듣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진짜 진리에 대해서 들을 귀가 열려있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들을 귀가 열려있다는 이 축복이 창조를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특권이 되는 거죠. 이 귀에는 권능의 말씀이 들리는 귀입니다. 권능의 말씀이 들리는 귀, 하나님의 말씀을 권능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 귀, 바로 이 귀 때문에 우리의 안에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창조의 원리를 조금 더 이제 한 단계 깊이 들어가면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이 창조하신 세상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죠. 이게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창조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조를 믿는 우리들의 관심은요, 창조 그러면 이렇게 연결해서 우리가 성경을 봐야 됩니다. 어떻게 연결하냐면 창조, 예수님, 종말, 이 세 큰 덩어리들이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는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다면 예수 안에서 망가진 세상이 다시 창조됐다는 사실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되세요? 그리고 그 예수 안에서 망가진 세상이 최종적으로 완성되는 게 언제냐면 정말 마지막이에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육신의 옷을 벗고 하나님 앞에 가면 창조가 다시 완성된 겁니다. 그 창조가 망가졌거든요. 인간의 죄로 망가진 창조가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이 되어졌는데 이것을 재창조라고 보는 겁니다. 자, 요 관점을 이해하시고 보면요, 권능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 이 말이 진짜 이해가 되는 겁니다. 권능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 이 말은 창조할 때 뭐가 있으라 하니까 있고, 뭐가 있으라 하니까 있고, 뭐가 있으라 하니까 있고, 그 창조에 국한된 게 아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 그 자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 우리를 만지고 우리를 새롭게 할 때 우리가 그 안에서 진정으로 회복되어지는 역사, 이거를 재창조의 역사라 그러거든요. 권능의 말씀은 창조 때만 있었던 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계속 들려지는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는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여러분, 이 고백이 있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이 권능의 말씀으로, 지금도 우리 귀에 들리는 말씀으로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오늘 고백의 세 번째, 첫 번째는 없는 데서, 두 번째는 어떻게 만드셨는가, 권능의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그런데 이제 이 결정적인 오늘 세 번째 부분이 뭐냐면, 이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다 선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모두 다 선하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또 새롭게 고백해야 될 문제인 거죠. 첫 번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우리가 믿었습니다. 이것하고도 관련이 있는데 하나님의 창조된 세계 안에서는 모든 것이 선하게 만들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를 믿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모든 것 속에서 조화를 이룰 것이라고 믿는 것인데, 우리가 좀 알고 있는 그 말씀에 근거하면 이 조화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겁니다. 하나님 창조에 대한 고백 가운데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그 창조주 하나님을 믿으시면 지으신 하나님의 모든 것이 선한 줄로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루하루를 창조하실 때마다 끝에 뭐라 할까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갔거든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창조의 세계 질서 속에는 결국 좋은 겁니다. 이거를 믿는 고백이 창조의 신앙 고백이에요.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를 선하게 가져갈 것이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통해서 결국 선을 이룰 것이다. 고백할 수 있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이 고백을 위해서 오늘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15번째 문항에서 주어지는 구절이 있는데 잠언 16장 4절입니다. 이 구절을 보고 정리합니다. 잠언 16장 4절 보겠습니다. 16장 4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이 본문을 신앙 고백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근거 말씀으로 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악한 것을 이 세상에서 완전히 제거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마지막 때까지. 그러면 악한 것이 있는 사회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이 문제들을, 악의 문제들을 우리가 대하면서, 고통의 문제들을 대하면서, 이 세상이 정당하지 않은 문제들을 대하면서 하나님의 창조와 절대주권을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이 가져야 할 한 가지 지혜가 그 악한 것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좀 넓어질 수 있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씀새 아래 있다. 심지어 악한 것도 악한 날에 적당히 하게 지으셨는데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에 가니까 하나님의 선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 다시 한번 정리하고 오늘 말씀을 완전히 맺습니다. 계시록 마지막 장에 보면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신다고 돼 있냐면 눈의 눈물을 닦아주신다. 그럼 눈의 눈물을 닦아주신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경험하게 됩니까? 나의 마음이 하나님 안에 완전히 이렇게 동화되고 하나 되는 마음, 하나님이 우리를 이해해주고 받아주는 그 마음을 경험하게 될 때 아마 우리는 눈물이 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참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았던, 내가 참 지치고 어렵게 살았던 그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것 때문에 우리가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눈물을 닦아주시는 것은요, 결국은 감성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저는 이 감성의 문제만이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저에게 눈에 있는 눈물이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시는 우리 주님은 어떤 주님이시냐면 깨닫게 해주시는 주님이에요. 깨닫게 해주신 주님. 아, 그런 모든 일들이 그때 필요했구나. 그때 그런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지도 아래 있었구나. 이런 모든 과정을 겪어서 결국은 하나님이 선을 이루시는구나. 이것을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과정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창조의 신앙을 우리의 고백으로 가졌으면 합니다. 여기 본문의 말씀대로 무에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는 신앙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을 창조하실 때 있었던 말씀에 있으라 하면 있었던 그 말씀의 권능이 지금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주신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재창조해 나가는 역사, 그 힘, 그 권능이 우리 안에서 경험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선하게 이루어 가시고 이루실 하나님을 확실히 믿는 것이 창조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 고백 가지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